다음 이것의 그래프가 제3, 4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해야 된대. 그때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할 거야. 그럼 a는 양수야. 그럼 얘는 이렇게 y는 2 마이너스 로그 2의 a로 묶을게. 이렇게 나올 거고 얘는 곱하기니까 여기가 더하기로 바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먼저 적을게. 로그 2의 x 플러스 6분의 1, 요 앞에 마이너스여서 마이너스 로그 2의 a 더하기 2, 2를 뒤로 보낸 거야. 그럼 이제 우리는 얘는 증가함수의 그래프야. 얘가 3, 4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 일단 점근선 먼저. 점근선은 무조건 진수가 0 되는 값이야. 그래서 그래프 개형을 하나 그려보게 되면은 0 되는 x값이 마이너스 6분의 1 여기라고 하자. 그리고 나서 얘는 우리가 y절편이 0을 한번 집어넣을게. 뭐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고 상관없어. 여기다가 0을 집어넣게 되면은 y절편은 마이너스 로그 2의 6분의 1 빼기 로그 2의 a 더하기 2인데 얘가 6의 마이너스 1승이어서 앞으로 툭 떨어지면 로그 2의 6 마이너스 로그 2의 a 플러스 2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이 y절편이 밑으로 가도 되는지 꼭 위로 가야 되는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좀 생각을 해보자고. 그리고 얘는 일단 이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거야. 근데 이 그래프가 기대면서 원래는 올라가지만 얘가 y축 대칭이니까 내려가게 돼. 그럼 내려가면 우리가 지금 알아둬야 될 건 그 다음에 이제 뭐 y축으로 올라가는 건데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3, 4분면을 안 지나. 이해돼? 그럼 이 y절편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를 찾을 거야. 그럼 어떻게 찾냐면은 일단은 로그 부등식이 되겠지. 이쪽으로 넘겨. 로그 2에 a하고 작거나 같다. 그럼 이제 이거 두 개 남잖아. 로그 2에 6 더하기 2. 근데 이 2라는 것은 로그 2에 4야. 그치? 두 개 더하는 것은 곱하기니까 24. 그래서 밑이 2인 로그니까 얘는 이렇게 진수만 뽑으면 돼. 24보다 작거나 같다야. 그러면 자연수의 개수를 찾으라고 했잖아. 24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1보다 크거나 같고 자연수는 여기의 개수는 24개가 답이 되는 거야.